아, 여러분 가져왔습니다. 호영이를 위한 록 34포 우리 뽀로소님께서 바로 또 판매를 해주셨습니다. 야, 결속반지에서 이거 22성 되면 진짜 지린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일단 additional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3일차 에디큐브가 유행이라고요? 안돼! 3일까지 에디큐브 안돼 진짜. 어? 아니 가엔슬 링 판매자 형님이신데? 아니 판매자 형님 뭐야. 아, 자, 프롱님 진짜 고마워요. 아이고, 야, 이걸 가자. 744야, 744 떴다. 오케이. 제발.
내가 누구 22성 33 퍼가엔링 오너띵.
가자, 22성. 와, 씨발. 아, 신남이 남았다. 야, 신남이 가엔슬 한번 돌자, 그냥. 야, 여기서 또 반지 먹으면 되지. 자, 이걸로 다시 먹을게요. 걱정 no. 걱정 no, 오케이? 아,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어, 야! 어, 스턴! 어, 야! 어, 스턴! 와, 뭔 연계냐. 가디언 링 살리기 작전 실패. 깼으면 반지였다. 가디언 엔젤. 아, 이건 진짜 겨우. 아니, 이걸 또 샀어? 누가 사는 거야? 왜 사는 거야, 이거를? 왜 사? 왜 사? 어떤 형님이 사는 거야? 진짜 미치겠네. 300억 되겠는데? 이러다가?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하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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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로. 오늘 못 터트리냐고요? 오늘 안 터트립니다. 오늘 다 성공할 거예요. 예. 스카니아 시세 때문에 리프 마려운 적 있었냐고? 글쎄요. 아니, 딱히 그런 건 없었는데. 아니, 다 비싸. 근데 다 비싼데 장단점이 좀 있지. 장점. 와, 야, 장점 실화야? 님들 이거 보세요. 스바 살맛 납니다. 어? 아니, 누가 사주는 거야? 어떤 형님이 사주는 거야, 이거? 야, 이제 보스 돌아서 이제 진짜 부자 된다고. 야, 매물도 심지어 없어. 지려, 진짜. 좋은 의미로 묻힌 형님들이 많아요. 야, 다른 서버 좀 보고 올까? 가디언 엔젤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우! 야, <laughs> 아니, 약간 이사 마렵네. <laughs> 리프 마렵네. 먼저 신남이 우리 가엔링 파밍 갑시다. 이제 다 했거든요. 카오스 솔겨 띵. 자, 텔프 한번 시킨 다음에 쪼디아. 좋아요. 아, 얘만 또 시원시원하지. 이번에 진짜 데카 관리 잘해가지고 안정적으로 가자, 여러분.
명훈님 설마 지금 뭔가 뜰 거라는 기대하시는 거 아니죠?
오지게 기대하고 있는데요, 지금? <laughs> 지금 설레발 오지게 치고 있는데요? 자, 조심. 조심. 안 돼! 아, 도어 나갔어. 아, 하트 뿅뿅맨. 전사링크 껴야겠는데, 이거? 전사링크 2개. 잠깐 쿨 타임 한번 또 돌릴 겸 해서 일단은 깔아주고. 자, 자연스럽게 여기다 갈 수 있도록 설계를 해야겠군. 자, 이러면은 파랑색으로 딱 넘어가죠. 그렇지. 와, 무적기 씁시다. 방금 맞았으면 죽었어. 아끼면 안 된다. 아끼똥이란 말이지. 아니 근데 아니 이런 잠업 슬라임이 왜 이렇게 센 거야? 이 하트 슬라임 같은 놈이. <gasps> 야, 아이고. 아니 이렇게 되면 진짜 답이 없다니까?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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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야, 도망만 다니네, 도망만. 자, 도망 도망. 바로 런. 바로 런 훈. 오, 시급했네. 와, 5개.
명훈님도 무서워하는 보스가 있네요. 키읔키읔. 그 정제는 슬라임이라니 뭔가 좀.
<laughs> 아니 슬라임 진짜 무섭다니까 이 자식. 데미지가 너무 너무 아파. 너무 세. 말이 안 되겠어요. 예. 자, 프리드 5stack 쌓고 점프 피한 다음에 주파를 맞고 넘어갑시다 이제. 와, 딱 맞았다. 와, 딱 맞았다. 빨리 내려오렴 얘들아. 뭐야? 아니 스바 <laughs> 왜 여기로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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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왜 여기로 가? <laughs> 아, 프리드 다 날라갔네. 좀 더 침착하게. 오케이, 오늘 딜 너무 안정적이다. 좋다. 그렇지. 10분 반피고 10분 반피고.
형, 우리 집에 시바견이라는 수호신 살고 있는데 가엔링 나오려면 5년 뒤에 가능성이.
야마 조랄하지마 임마. 그 시바견이 도지야 도지. <laughs> 너 도지 믿을 거야? 자, 아래로 텔포 가자. 자, 아래로 텔포. 오케이, 에테폼 써서. 와, 와, 무난하다. 자, 안정적으로 하냐 마냐의 차이였어 역시. 자, 그리고 매우 안정적으로 프리즈 6stack을 사용을 해준 다음에 평딜을 좀 넣어줍시다 이제. 텔포 유인굿. 위험한디? 와, 물약 먹었어요. 다행입니다. 나이스. 오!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자, 그때 두 번입니다. 자, 마지막 쌉캐피 상태 제네무적 이용해갖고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용가리 프레스 카! 신남이도 카오스 슬라임 컷. 이렇게 해서 제로와 호영, 에반 3 카오스 놀이를 마칩니다. 와, 이번 주 힘들었다리. 아, 근데 제로도 그렇고 에반도 그렇고 좀 빡세네. 아, 진짜 반지 진짜 제발 저 반지 터져서 진짜 먹어야 돼요 여러분. 제발 제발 반지 좀 먹자 부탁합니다. 저 다른 분 다 나왔는데 나는 왜 안 나와? 아니야, 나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제발. 연다. 오, 제발. 어떠냐? 떴냐 이거. 잠깐만. 야, 왼쪽에 탔다. 왼쪽에 뜬 것 같은데?
야! 야! 가엔링! 나이스! 오케이, 이거지! 가엔링 복구! 가엔링이 드디어 여러분 저도 뭔가를 먹어보네요. 와, 이게 나온다고. 먹어볼까요? 아, 오, 가엔링 넌 내 거야. 아, 역시 신남이. 아, <laughs> 500억에 구매의향 있습니다. 귀 주세요. 감자씨 조용히 하세요. 빨리 500억 안 갖고 올 거면. 네. 하, 이번 주 주간보스 수위 달달하다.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달다.
이게 거공 안 뜨던 스택이 여기로 가네.
<laughs> 아, 먹어버렸네요. <laughs> 기울 세팅. <laughs> 가엔링 개꿀띠. 아, 야, 지금 개 고점인 것 같은데. 야, 지금 팔아버려, 그냥. 팔고 강화 비용 그냥 해버. 야, 아니다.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또 강화해야죠, 여러분. 이거 솔직히 좀 비싸긴 한데, 아, 근데 파는 게 이득이긴 하거든? 근데 살려야지. 야, 살리고 가자. 팔고 다음 주에 싸게 사자고? 아니야, 야, 아니야. 일요일이니까 강화 가자. 이게 메이플 제 보스돌이 순 기능이에요. 칠흑을 먹거나 아이템을 먹고 바로 강화를 간다. 이게 지금 원래 순기능인데 이게 여태까지 지켜진 적이 없었어요. 아니, 1년 동안 스마 칠흑을 못 먹는 게, 이게 거공을 못 먹는 게 말이 되냐고. 아이고, 가엔링 좋아, 가자. 강화 비용으로 어제 드디어 아들 무기가 팔렸습니다. 네, 아들 튜너가 드디어 팔려서 매수가 좀 생겼네요. 자, 복구합시다. 지금 터진 템이 졸라 많은데 <laughs> 일단 우리 33%에 5% 5% 5% 이 가엔링 이 친구부터 살리겠습니다. 제발 진짜 22성 제발. 자, 여러분, 신남이가 다시 살려온 가엔링. 오늘 게다가 심지어 스타포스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아, 제발 22성 하면 진짜 내 결속이 반지 쓰레기 반지 이 갈아엎을 수 있다. 15성까지 파방 안 해도 된다고? 너는 파방 안 하다가 그럼 0.6%라면 터진 적이 없어서 그래요. 야, 0.6% 얼마나 높은지 알아? 메이플 0.6%는 60%야. 어? <laughs> 거의 6%고 60%야. 형 집 갈 때까지 터지지 말아줘. 야, 진짜 형 오늘 22성 갈게. 22성 갈게. 자, 그렇지. 14성. 자, 15성 올라 가줘야죠. 그렇지. 야, 확실히 이거 스타포스 이벤트가 개꿀이네. 미쳤네. 하락해도 무조건 100%야. 오, 좋아요. 성공! 아! 오! 19 가자, 19 가자, 19 가자. 아, 아으. 아, 50억, 50억 날라갔고요. 50억 날라갔고요. 아, 진짜 터지지만 않으면. 야, 돈은 좀 빨아가라. 그래도 터지지만 않으면 된다. 야, 정겨운 가을 도배 그만해, 개자식아! 아, 17성 다시 왔고. 다시 왔고. 아, 정겨운 데만 최대 안 돼! 아, 씨발. 야, 왜 이렇게 빨라졌냐. 두 걸음. 아니, 네 걸음. 성공. 어! 어!
아! 성공해줘 제발. 어? 어? 아! 20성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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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터지지 마세요 제발요. 제발 터지지 마세요 제발. 미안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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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지 마세요. 아, 진짜 터지면 안 돼 진짜. 제발 제발 나 22성 제발. 아, 제발 안 터지면 좋아. 터지마 터지마 터지마. 자, 빨리 가자. 자, 두 번이요 스트레이트. 그렇지, 한 번, 한 번, 그리고 띵, 땅, 또, 땅, 성공! 제발! 그렇지. 와우, 22성! 22성 가리니 34번 우퍼퍼퍼 호영 완성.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거를 22성을 미쳤다. 520만이 올라. 와우. <laughs> 야, 이거 직접 먹어서
AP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만오.
이게 대서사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인정? 아, 스켈레닝 하나 생겼다. 신남아 고맙다. 신남이 고마워. 신남이 이쁘게도 계속 꾸며줄 거고요. 지금 총 매소는 얼마 썼냐면 잠재까지 합쳐서 한 1200억? 1200억 쓴 거 같아. 1200억? 나 메소샵 놀금 안 산 거 같은데? 호. 따봉. 들어가자! 착용 후에는 거래할 수 없는 장비입니다. 냉! 자, 꼈고요. 과연 스탯은 버터까지! 완벽해.